예, 오천소리 방송입니다. 아침에도 방송을 했는데 오늘은 우리 집에 김장하는 날입니다. 김장하는 날인데 저희 제수씨가 오천항 건너 북항에 살고 있는데 김장을 같이 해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모시러 왔는데, 이야, 눈 오는 거 보세요. 건너는 오천항입니다. 눈 오는 거 보세요. 아침에는 눈발이 조금씩 날려가지고 내가 방송하는데 재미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마구막 달립니다. 햇빛이 났는데도 지금 눈발이 막 달려요. 오늘은 우리 집에 김장하는 날, 갯마을 수산 앞을 지납니다. 건너에는 오천항이에요. 여기는 오천항 북항입니다. 바로 우측 밑에는 낭떠러지의 밑에는 바닷가예요. 서해 바다입니다. 오늘 눈이 또 멋지네. 여기 오니까. 저희 우리 제수씨네 집에 앞에 갔을 때는 그냥 눈이 함박눈이 막 쏟아지더니 여기는 눈이 또 멋지네요. 오늘 눈이 오는 날, 개들은 그냥 신나가지고 눈에 막 뛰어다니고 그러는데, 저도 개는 아닌데 어떻게 눈이 오니까 기분이 그냥 살랑살랑하니 그냥 그렇네요. 오늘 우리 집에 김장하는데 제가 도울 일은 없고 좀 몸이 좀 정상인 몸이 못 되다 보니까 오늘 장항을 갈까 아니면은 남당리를 갈까 양쪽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는 다녀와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정을 마칠 것 같아요. 여기는 천북과 오천을 가로막은 제방입니다. 이 제방을 막는 바람에 광천 독배가 다 상권이 죽었어요. 광천 독배 하면은 토굴 새우젓으로 전국에서 유명한데 지금은 강경한테 치고 있어요. 어제도 독배에서 이제 저희 고모님을 모시고 저녁을 먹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전에는 독배가 그렇게 좋았었는데 왜 오천항을 통해 가지고 풍선 때 노를 젓고 바람으로 가는 배들이 독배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새우젓을 관리를 했었는데, 지금은 배가 독배까지 건너갈 수가 없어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건너온 제방으로 인해 가지고 배는 이제 독배까지 들어갈 수가 없고 오천에서 이제 끝납니다. 그래서 오천에 정박해 놓고 독배 사람들도 오천에 배를 많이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동문밖이라는 곳인데, 옛날에 우리가 부를 적에는 동밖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동네가 얼마나 서울 사람들이 와가지고 좋은 집을 지었는지, 뭐 땅값이 뭐 서울 못지않은 뭐 그런 땅값이라고 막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좋긴 좋은가 봐요. 집들을 많이 지어놨습니다. 그리고 영보 1리 쪽에서 오는 도로가 오천 시내를 거치지 않고 우측에를 통해 가지고 우에는 도로가 거의 다 이렇게 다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여기는 오천항에는 쭈꾸미 갑오징어로 그렇게 유명한 항인데, 쭈꾸미 철에는 차들이 보통 조금에는 물이 조금 쓰고 조금 들어올 때를 조금이라고 그러는데, 자그마치 한 700, 800대 이상이 낚시질을 와요. 버스들이 한 30대 정도 이렇게 오고 하다 보니까 차로 너무나 이렇게 막히다 보니까 우회 도로를 만드는데, 우회 도로를 만들면은 참 오천항이 앞으로 좋아질 것 같아요. 우측에는 제가 나온 오천초등학교입니다. 그런데 지금 학생들이 뭐 18명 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학교 내에서 큰 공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컨테이너 같은 걸 놓고 큰 공사를 하는데, 학교 소사로 있던 제 친구가 있는데 아마 학교가 이제 없어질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정보는 제가 알아보질 못했습니다. 오천초등학교 역사는 지금 110년입니다. 졸업해가 오천초등학교. 저는 이 학교에 52회 졸업생입니다. 여기 또 도로 옆에 난간대를 이렇게 설치해놔요. 학교를 학교로 사용 않고 뭔가 땅 다른 곳으로 사용할 것 같아요. 좌측에는 우체국과 농협이 있습니다. 건너편 세븐일레븐에는 제가 오천 소리방송을 개원했던 곳인데 제가 여기서 철수해서 지금에 있는 영보리로 들어갔습니다. 맞은편에는 오천항 대합실이 있는 곳이 보입니다. 여기는 이제 영보 1리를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여기는 오천 면내입니다. 낚시철에 여기가 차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노선버스 다니기가 너무 곤란을 겪었어요. 그래가지고 우회도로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우회도로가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오천 면내는 여기가 이제 번화가는 여기는 이제 끝인데, 여기는 봉주골 고개라는 고개입니다. 이 고개가 학교 다닐 때 왜 그렇게 높았었는지. 그냥 여름에 올라가다 보면은 꺼먹고무신 신고 올라가다 보면은 땀이 나가지고 고무신이 벗겨져가지고 이렇게 뒤돌아보면 도르르 굴러가지고 고무신이 저 밑으로 다시 굴러가고 그걸 또 주스러 가야 그러면서 학교를 다녔던 봉주골 고개라는 고개. 지금은 차 다닐 수 있게끔만 깎아가지고 얼마나 편하게 넘어 다닐 수가 있는지. 오천면 소성리가 여기로서 이제 끝이 납니다. 여기는 이제 방가시라는 동네인데 이 동네에서부터는 저희 동네 영보 2리 좌측의 동네가 방가시라는 동네인데, 지금 제가 가는 것도 제 방이에요. 이것도 바다에서 물이 막아가지고 옛날에는 이것도 돌다리를 이렇게 건너갔어요. 물이 섰을 때는 돌다리를 건너가고 물이 들어올 때는 저 안동네에서 이렇게 학교를 다녔던 곳입니다. 이곳은 지금 우측의 높이가, 난간대 높이가 한 20m 됩니다. 이 너머에는 강이 아니고 서해 바다입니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 옛날에 학교를 다닐 때 이곳으로 학교를 다녔는데 길이 없어요. 물이 쓰면은 자갈이 깔려있는 장골이라는 곳으로 학교를 다니고 그게 길이고, 물이 들어오면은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의 좌측에 나무를 잡고 나 살려주시오 다른 곳에 가면서 다녀가면서 학교를 다녔던 이곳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영보 1위의 벚꽃 도로가 됐어요. 여기도 통계라는 곳인데 여기도 물이 썼을 적에는 돌다리를 통해 가지고 집을 갔고, 물이 들어오면 저 좌측에 안에 산을 통해 가지고 학교를 다녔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잠깐 건너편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안변도고요. 바로 보이는 우측에는 해변항입니다. 해변항이 옛날에 제가 학교 다닐 적에는 집이 두 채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300채가 넘어요. 그러나 그렇게 변했더라고요. 여기는 속도 표시가 있네요. 규제 표시 60km 표시입니다. 60km를 넘으면 안 돼요. 좌측에는 갈매못 순교성지라고 천주교 성지가 있습니다. 토요일 주일에는 많은 천주교인들이 여기에 순례를 옵니다. 어쩌다 어부라는 숙박업이 있고 또 갈매가든이 보이고요. 맞은편에는 금강조선이라는 또 배를 고치고 만들고 하는 배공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또 고개예요. 저희 동네 고개인데 성황당 고개, 성황당. 이 고개에 어떤 믿는 분을 통해 가지고 좌측 계곡 안에 십자가를 이렇게 세워놨더라고요. 지금은 주간입니다. 지금은 9시 50분인데 시간적으로 멀리 중부발전소가 보입니다. 이 위치에서 야간에 저 중부발전소를 보면은 미국의 라스베가스, 제가 지금 줘가지고 입이 얼어가지고 발음이 안 되네. 라스베가스.
매원이 그렇게 아주 그냥 화랑. 그리고 우측에는 둥그런 탱크가 보이는 곳이 LNG 가스 공장입니다. LNG 가스 공장은 대한민국에서 평택 다음으로 큰 회사라고 그래요. 여기는 저희 동네입니다. 좌측으로 가면은 중부발전 LNG를 가고 여기는 저희 동네인데요. 여기가 저희 동네 회관입니다. 우측 회관에 동네 회관. 오늘 또한 우리 집 앞에 차를 간 저하고 같이 됐던 사람이 방가시에다 집을 짓고 이 시간에 오늘까지 살다가 이사를 갑니다. 오늘 이사를 가요. 근데 나한테 인사를 왔더라고. 그동안에 목사님 고마웠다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네, 여기가 오천소리교회입니다. 다 왔습니다. 오천소리 방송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방송해 드리겠습니다.